구독! 아, 부끄러워. 찐 학번 테스트. 테스트 시작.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라미씨 <laughs> 오라미씨. 전공 과목 학점 B를 받았다. 잘 받았다고 생각한다. 교수님께 편지 쓴다. 재수강한다. 휴학한다. 잘 받았다고 생각한다. 잘 받았다고 생각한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몰라, 나 이거 몰라. 팀플에서 중요한 내가 담당하는 역할은 조장, 자료조사, 발표자, 자료조사. 웃음을 뜻하는 다음에 가장 편 익숙한 것은? 이거. 어색한 사람들과 술자리를 가질 때 선호하는 술은? 안 먹는데. 맛있는 과일 소스. 내가 생각하는 세, 최고의 서울 힙플레이는 뱅뱅사거리, 홍대, 이태원, 성수. 요즘은 성수? 카페에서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을 본다면 가서 조용히 해달라면 다가가서 이어폰을 꼽는다. 에스엔에스에 올린다. 이어폰 꼽는다. 여보세요 다음에 오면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나야 거기 잘 지내니? 대학생활에서 꼭 해봐야 하는 경험은? 뭐 축제? 연예인 오니까? 교수님과 연락해야 할 때 당신의 방법은? 연구실 방문, 메일 보내, 카톡 연락한다. 줌에서 말한다. 나 때는 줌 없었지. 줌 당겨 줌. 연구실 방문. 일 년 중 가장 기대되는 달은? 삼, 십이, 오, 오. 아가다 아가. 아 뭐야. 아, 개 늙은 거구나. <laughs> 공이 년생이 아니라 공이 학번이구나. <laughs> 개 늙은 거구나. <laughs> 뭐야, 재미없는 걸 가져왔어. 아? 누나 나 죽어. 진짜 죽는다고요, 씨발. <laughs> 근데 여기 머리가 껴있으면 진짜 머리 터진, 터지나? 응, 이렇게. 여자 꼬시는데 잘하고 있나요? 뭐해? 나 스타벅스 왔음. 스타벅스 간 걸 나한테 왜 말해? 뭐하나 해서. 스벅 왔는데 심심하다. 아, 에어팟 이번에 샀는데 같이 찍혔네. 아, 뭐야.
뭐해? 뭐해? 뭐하냐? 뭐해? 난 가족들이랑 해먹으러 옴. 안녕, 기분 좋은 일주일을 시작하길 바래. 이거 먹어. 짭 아냐? 뭔 짭? 내가 왜 짭을 대? 뭐해? 난 뭘 자르러 왔어? 응, 뭐하냐고. 응.
너 장난이지? 그 기티 나한테나 줘라. 개오반데? 미쳤다. 와, 지린다. 지 <laughs> 개웃기네 저거. <laughs> 오한마 가지러 감.
꺼져!
<laughs> 현실 남매. 왜 안 쫓아가나 했더니 우한마를 가지러 감. <laughs> 재밌구만. 재밌어. 벽 타는 강아지.
어? 아! <laughs> 이름 개잘 지어서. 연인과 하기 좋은 키스. 이 방법은 진공청소기처럼 상대방의 입술을 빨아들이는 키스이다. 입술에 긴장을 모두 풀고 사랑하는 연인의 입술을 감싼 뒤 부드럽게 흡입한다. 하지만 너무 세게 빨아들이면 입술을 찢어지는 주의하지 말한다. 프렌치 키스. 어. 혀로 하는 가장 정열적인 키스. 이야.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해보는데 다 어디서 하지? 그냥 갈겨? 그네? 내 첫 키스 그네였는데.
바뀌었어요.
<laughs> 무슨 컨셉이요? 알지만 안 해봤어요. 알지만 아, 아 몰라요. 저도 제 자아가 헷갈리는군요. 저 새끼 입마가. 프로그래머가 싫어하는 영화 장면. 얼마나 걸리겠어? 해봐야 알겠습니다만. 코먹 석 달 정도? 석 달 그래. 어차피 미국놈 손에 죽을 거 내 손에 죽어. 암호책을 다 푸는 거 석 달 정도 걸리겠지만 한 달 한 달 제주에서 푸는 건 일주일 정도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루 죽었어. 알겠습니다. <laughs> 장난 때문에 팀장님이 비비탄총 자꾸 머리 기르면서 하루 종일 죽, 하루 죽었어. <laughs> 귀여워. 비비탄총 <laughs> 귀엽다. 밝기 차이. 와, 이거 진짜 밝다. 밝기. 밝기. 밝기라고 해야, 읽어야 되나? 밝기 차이. 밝기 차이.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안 해봤으면 한국인 아니지. 아, 이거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봤어. 와, 잠깐만, 이거 진짜 소름이다. 이것도 이렇게 다 많은데. 에? 이거 뭐야? 난 이거 안 해봤는데? 와, 어, 나 이것도 안 해봤는데? 이걸 해? 리모컨이랑 지우개 빼고 다 해본 듯? 리모컨은 무조건인데? 그리고 리모컨은 이것도 있지만 이 사이에도 이렇게 이렇게 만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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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만지 만지.
月曜日はマジマンジですね。月曜日マジマンジ。起きたくないマジマンジ。寒いし嫌だしマンジ。マンジマンジマンジ。